안녕하세요 여러분, 싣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준비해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사실 제가 뭐 어디 멀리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동네에 있는 사진관에 가서 증명사진을 찍으려고 해요. 제가 어 되게 오랫동안 등록을 해야지 해야지 했던 운전면허 학원에 드디어 등록을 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찍은 증명사진이 서류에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찍어놓은 사진이 없어서 오늘 한번 메이크업을 하고 가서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저는 지금 운동을 갔다 와서 씻고 어, 마스크팩을 붙여놓고 머리를 말리고 온 상태거든요. 그 닥터자르트의 세라마이딘 마스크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그거 붙여놓고 뗐더니 이제 얼굴에 남아가지고 그거를 지금 다 흡수를 시켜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크림이랑 선크림만 바르면 될 것 같아요. 크림은 제가 쓰던 걸 다 써가지고 주문해놓은 거 새 거를 뜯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킨앤랩 베리어덤 인텐시브 크림, 제 최애 크림 중에 하나죠. 이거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지금 얼굴 상태가 그렇게 사실 좋지 않아요. 제가 최근에 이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제가 손이 오른쪽 손 여기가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다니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그것 때문에 조금 촬영을 못하기도 했고 또 제가 피부가 완전 뒤집어졌어가지고 지금 근데 이게 착색으로 남은 거거든요. 이걸 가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찍으러 가는 건데 뭐 사실 증명사진을 워낙 사진도 작고 포토샵도 해주셔가지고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최대한 열심히 가리고 가려고 합니다. 네, 사진관도 그냥 제가 막 미리 알아본 게 아니고 그냥 동네 리뷰 좋은데 한 몇 군데 출연하는데 지금 아직 예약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다 하고 그냥 지금 바로 가서 되는데 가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변화를 해보고. 제가 <laughs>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피다 보니까 이렇게 막 계획을 잘 세우고 막 예약을 미리 잘 해놓고 그런 타입이 아니고 되게 즉흥적으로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날 상황 보고. 근데 오늘 조금 피부가 많이 가라앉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피티를 갔다가 오늘 증명사진 메이크업을 get ready를 찍고 사진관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가기로 한 거예요. 그 다음은 선크림 맥 제품입니다. 너무 많이 짰나? 엄청난 양을 짰군. 제가 최근에 느낀 건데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기초? 이런 공사를 해줄 때 되게 꼼꼼히 바르잖아요. 화장이 잘 먹어야 되니까. 근데 요즘에는 이제 마스크 착용을 하고 갈 데가 없다 보니까 그냥 기초만 계속 발라서 메이크업 할 때처럼 기초를 정성스럽게 안 발라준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서 피부 결이 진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최근에는 계속 어, 나는 이 다음에 메이크업을 할 것 같이 꼼꼼히 열심히 시간과 공을 들여서 발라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확실히 피부에서 광이 나는 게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흡수를 잘 시켜주니까. 똑같은 제품을 발라도 이게 흡수를 꼼꼼히 잘 시켜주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랑 그냥 대충 펴바르고 다음 단계로 가는 거랑 너무 저는 피부에서 차이가 느껴져가지고 그 촉촉함의 지속력도 다르고 그래서 꼼꼼히, 지금은 뭐 메이크업을 할 거긴 하지만 메이크업은 안 할 때도 정말 꼼꼼히 발라주려고 하고 있어요. 솔직히 메이크업을 안 하면은 준비 시간이 줄어든 건데 그만큼 기초 시간에 투자를 해도 좋지 않나 싶어서 정말 계속 이렇게 막 문질렀을 때 겉도는 게 안 보일 정도로 계속 흡수를 시켜주고 있어요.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광이 <laughs> 장난이 아니네요. 아니 사실 그냥 증명사진 찍으러 가는 건데도 정말 어디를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get ready를 찍는다는 게 너무 신나는 거예요. 정말 요즘에는 이렇게 어딜 가기 위해 get ready를 찍는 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니까 그래서 와, 증명사진 찍으러 가는 게 이렇게 신이 나다니 <laughs> 싶었어요. 여기 요만큼 선크림이 남아가지고 엄마도 지금 저 사진관 갈 때 레인이 산책시키신다고 준비를 하고 계셔서 선크림 안 바르셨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갖다 드리고 올게요. 네, 저는 엄마한테 <laughs> 선크림 나눔을 하고 왔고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파데는 이렇게 두 개 쓰려고요. 요거는 제가 작년에 디자이너 리프트 일 점 오 호, 일 점 오 호 맞나? 일 점 오 호 새로 나왔다고 했을 때 구매한 거 요거를 전체적으로 깔아줄 거고 요거는 지방시 프리즘 리브르 파운데이션, 이게 더블유 백 호인데 더블유 백 호가 저한테 살짝 밝고 더블유 백오 호는 살짝 어두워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섞어 쓰고 있는데 요거는 그냥 오늘 하이라이팅 용도로 얼굴 중앙 부분에 깔아주려고 합니다. 컬러가 사실 저한테 좀 잘 맞거든요. 어, 줌. 줌을 당겨서 이 컬러가 제 피부에 붉은기를 되게 잘 잡아줘요. 그래서 보이시죠? 지금 제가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얼굴이 안 그래도 빨간데 굉장히 뜨거운 물로 샤워를 오랫동안 해가지고 더 붉은기가 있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열심히 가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막 했는데 증명사진 찍는데 예약이 하나도 안 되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오늘 평일에 지금 시간도 완전 애매할 때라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 뭔가 계획을 굉장히 철저하게 미리미리 세우시는 분들이 보시면 진짜 <laughs> 경악하실 것 같은데 저희 브이로그 채널에서 제가 가끔 말씀드리면 구독자님들이 못 믿으시긴 하지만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 이게 <laughs> 새로운 파운데이션 리뷰가 아닌데도 본능적으로 사람의 얼굴을 반만 가리고 있네요. 요 before after를 보여드리려고.
오늘 광이 아주 그 방금 선크림을 되게 넉넉하게 발랐더니 장난이 아니죠? 근데 이제 저보고 가끔 어떻게 아이에스에프피인데 맨날 그렇게 막 운동하고 런닝하고 그게 가능하냐, 어, 신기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저도 해야지 몸 건강에 좋으니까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사실 런닝 같은 경우는 남편 때문에 시작을 한 것도 있고 먼저 뛰러 나가자고 하는 것도 남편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그래서 그냥 따라 나가는? 이렇게 일단 일 차적으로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프트를 깔아줬고요. 제가 좋아하는 요 투쿨 퍼프로 파데를 남은 걸 좀 먹인 다음에 이걸로 눌러주면은 이 과한 유분도 싹 걷히고 좀 너무 많이 발린 부분 같은 데는 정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퍼프로 눌러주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방시 파데로 정말 소량만 얼굴 중앙을 밝혀줄게요. 이 파운데이션이 진짜 진짜 얇게 발려가지고 좀 밝은 컬러로 하이라이팅을 해주기가 좋더라고요. 보이시죠? 완전 예술이에요, 이 파운데이션. <laughs> 이거 저희 엄마 거울을 제가 살짝 스틸을 해왔습니다. 거울이 다 작은 거밖에 없어서 사무실에 중앙에만 약간 차올라 보이게. 여기랑 또 차이가 나죠? 이 턱에도. 사실 제가 이 지방시 파데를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 영상을 두 개나 찍었어요. 근데 그 두 개 다 버려가지고. 네, 이 지방시 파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컨실러를 요런 데 상처 있는 데를 조금만 해줄게요. 컨실러 요거 제 사랑 메디큐브 이십일 호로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파우더는 코드 제품이고 이렇게 확실하게 유분을 다 없애줬고 요즘에 눈썹은 어 제가 쓰는 쉐딩이랑 이런 브러쉬랑 해서 먼저 전체적으로 채워준 다음에 펜슬로 라인을 잡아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쓰는 이 헤이즐 그레이랑 이 필리밀리 브러쉬랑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먼저 채워줄게요. 가장 연한 색으로 채워줘도 이렇게 어느 정도 모양이 잡히거든요. 이걸로 일단 이렇게 채우고 펜슬은 요 롬앤의 한올 샤프브로우 그레이스 토프, 이거는 얇은 펜슬인데 이걸로 모양을 잡아줄게요. 아 근데 전 개인적으로 눈썹이 사진 찍을 때 가장 신경 쓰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부담감이 엄청 <laughs> 생겨버렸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끝에는 누가 봐도 여기 진짜 눈썹 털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잘 하는 게 이런 블랙 브러쉬 라이너로 이 텅 빈 부분에 털을 한 올 한 올 그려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조절을 잘 안 하면은 되게 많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진짜 살살 그려줘야 돼요.
이렇게 숨도 쉬지 않고 <laughs> 그려준 다음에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싹 빗어주면 진짜 자연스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도 똑같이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눈썹을 다 채워줬고 오늘 아이섀도우는 지금 요 두 팔레트 중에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데이지크의 밀크라떼, 요거는 룰리다의 Multi Use Eye Palette Basic 제품인데 일단 요 데이지크 제품을 쓰고 싶어서 여기에서 일단 요 가운데 색상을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제가 최근에 속눈썹 펌을 한 번 더 받았거든요. 그래서 속눈썹이 아주 짱짱하게 올라가 있죠. 삶의 질이 올라갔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요즘에 화장을 잘 안 하고 있어갖고 화장을 더 많이 했을 때 진작에 했으면 더 삶의 질이 올라갔겠지만 그래도 지금도 충분히 완전 메이크업 할 때 시간도 단축되고 정말 펌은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는 <laughs> 말을 제가 들었는데 진짜인 것 같아요. 오늘 색조는 너무 강하게 컬러감이 올라오지 않게 할 거거든요. 제가 요즘 워낙 그런 룩에 또 빠져있기도 하고 또 사진에선 그런 게 채도가 너무 튀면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좀 안 이쁠 수도 있어서 그리고 나서 요거랑 요거를 섞어서 음영을 줘볼게요. 이 데이지크 팔레트가 되게 은은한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티가 확 안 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만큼 뭐 데일리로 무난하게 쓸 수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언더 삼각존에는 요거 제일 진한 컬러를 써볼게요. 그윽해 보이게. 사실 제가 요즘 아이라인을 안 그리는 룩에 빠져있기는 한데 사진에서는 아이라인을 그리는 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아이라인을 오늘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스카라를 먼저 하고 라인을 그려줄 거라서 제 사랑 홀리카홀리카 마스카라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펌을 하고 나서는 뷰러와 픽서는 쓰지 않고 있어요. 뷰러는 이제 나중에 속눈썹이 좀 내려오면 쓰긴 하는데 지금은 아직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바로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하고 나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요 제 산적꼬지 소 <laughs> 요걸로 라이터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좋은 게 이렇게도 굴려서 고데를 할 수가 있고 좀 갈라져야 하는 부분? 이런 뿌리 부분은 꼬치 부분 뾰족한 데를 쓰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스카라를 다 해줬습니다. 확실히 속눈썹 펌은 어, 첫 번째보다 두 번째가 훨씬 더 마음에 들 수밖에 없는 게 첫 번째는 일단 뷰러를 계속 우리가 마스카라를 하면서 찝으면서 속눈썹이 계속 빠지고 또 속눈썹 케어를 잘 안 해주다가 첫 번째 속눈썹 펌을 하고 나면은 이제 거기서 계속 속눈썹 영양제도 아침 저녁으로 발라줘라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또 뷰러를 이제 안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속눈썹이 안 뽑히고 건강해지고 잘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속눈썹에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라인! 아이라인은 요 지베르니 블랙 브라운 이걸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점막을 채우고 저 아이라인 진짜 오랜만에 그리는 거예요. 언제 그렸는지 기억이 안 나네. 망치는 거 아니겠죠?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 아이라인을 너무 올리지 않고 살짝만 이 정도로만. 그리고 컨실러 브러쉬로 정리해줄게요. 아이라인을 이렇게 빼니까 여기서 속눈썹이 끊기잖아요. 그래서 이 속눈썹 끝쪽에만 가닥 속눈썹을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요 더툴랩이랑 해림쌤, 메이크업 아티스트 해림쌤이 같이 만드신 속눈썹을 쓰려고 하는데 좀 얇은 거는 제가 직접 다 구매를 했는데 이 두꺼운 버전이 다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못 샀거든요. 근데 해림쌤이 선물로 주셔가지고 요거를 한번 붙여볼게요. 눈 끝에 붙여야 되니까 가운데 부분, 제일 긴 부분을 위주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 속눈썹이 끝나고 그 뒤에 붙여줬어요. 하나 더 붙여야겠다. 제가 이 해림쌤이 주신 거는 품절이 돼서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풀메를 하고 붙일 때는 이런 두꺼운 게 또 이질감이 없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쪽도 똑같이 두 개만. 진짜 이 속눈썹은 혁신적인 것 같아요. 이거 두 가닥씩 붙이는 거는 진짜 금방 붙여요. 너무 간편하게 나와가지고 요만큼밖에 안 써가지고 다시 잘 보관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눈 마지막으로 홀리카홀리카 홀리팝 쌍테 라이너? 되게 오랫동안 품절이어서 저도 못 구하고 있다가 최근에 다시 풀려갖고 네 개를 <laughs> 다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애교살을 한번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새 거라 좀 잘 그려질 테니 살살 이렇게 하고 너무 진하게 그려졌다 싶으면 면봉으로 풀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좀 더 자연스러워진답니다. 이렇게 애교살을 하고 중앙에 요 약간 펄이 들어간 컬러로 이어줄게요. 이 언더 섀도우랑 애교살 라이너 그린 데를 이렇게 좀 통통해 보이게 이렇게 정도. 이렇게 하고 진짜 <laughs> 마지막으로 저 여기 점 있는 거 한번 강조해줄게요. 이런 게 사진에서는 또 저의 특징으로 잘 잡히니까 한 번 더 신경 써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오늘 블러셔는 뭘 쓸까 고민을 하다가 요 어퓨의 과즙팡 젤리 블러셔 네 마음 갖고 와봐 <laughs> 요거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웨지 퍼프랑. 아 근데 제가 원했던 것보다 채도가 좀 있어요. 닦아낸 다음에 요거 써볼까 봐요. 요거 롬앤 시스루 melting cheek melting 베이지 요걸 쓸까 봐요. 얍. 얘가 좀 더 베이지스러운 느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요즘에 이런 크림 타입의 블러셔에 정말 빠져있거든요. 이 정도면 되겠다. 경계는 한번 이 퍼프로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shading, shading 타임입니다. 그래서 제일 연한 컬러로 넓게 여기 이렇게 삼각형 채워주고 코 끝에 그리고 이제 좀 진한 컬러로 완전 거울을 밑에 두고 코끝이 높아 보이게 밑에를 쳐줄게요. 얍, 얍, 얍. 어차피 코 밑에는 아무도 안 보니까. <laughs> 턱도 열심히 깎아줍니다. 물론 포토샵으로 <laughs> 해주실 순 있지만 사실 파우더를 하려고 했는데 할 필요가 없네요. 얼굴에는 제 피부가 이미 다 유분을 먹어버렸어요. 이 약건성인 제 피부는 유분이란 유분은 다 흡수를 해버려서 피부에 유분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요 이마 빼고. 근데 이마는 마스크랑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립은 요 조합으로 한번 발라볼까 하거든요. 요거는 포렌코즈 타투 클레르 벨벳 틴트 지니아 색상이고 요거는 요즘 제 최애인 삐아의 <laughs> 럭키 샤인 틴트 칠 호, 칠 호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 포렌코즈 타투 틴트가 엄청나게 픽싱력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 먼저 바르고 조금 더 글로시함을 주기 위해서 삐아 럭키 샤인 틴트를 중앙에 발라보려고요. 일단 이거를 베이스로 오버립을 해주면서 먼저 발라줄게요. 요게 지니아 단독 발색이고 그 위에 요 럭키 샤인 틴트 칠 호를 발라줄게요. 음, 예쁘다. 요즘 둘 다 진짜 잘 쓰고 있는데 같이 쓰니까 또 예쁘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메이크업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머리를 피고 어, 위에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준비를 다 하고 왔고 머리는 제가 그냥 워낙 평소에 피는 걸 좋아해서 그냥 펴주기만 했고 옷 같은 경우도 그런 증명사진에서는 이렇게 칼라가 있는 옷이 잘 나올 것 같아서 그런 옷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사실 이게 블랙도 있고 그레이도 있는데 뭔가 블랙은 좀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레이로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같이 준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사진 찍고 와서 꼭 결과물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